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기 때문에 남녀노소나 부자든지 가난하든지 예전에 믿었든지 오늘 믿었든지 아무 상관없이 똑똑하든 아니든 상관없이 조금 인격이 부족하든 아니든 상관없이 영적으로 훈련이 굉장히 되었든 아니든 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친구 다 그렇게 여기시고 그들을 위해서 싸워주신다는 거죠. 이 기브온과 이스라엘이 이제 하나로 여기셨다는 거예요. 이제 한 몸으로, 한 공동체로 여기시고 그들을 위해서 싸워주신다. 이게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으십시오. 이 새 가족을 위해도 싸우는 것, 오늘 믿었던 자들을 위해서도 내 백성으로 여기면서 싸워주시는 그 하나님이죠. 거기는 목숨을 걸고 많은 희생과 헌신이 따르죠. 그 한 영혼. 그래서 이 기브온을 위한 행군, 기브온이 행군해 왔을 때 그 기브온을 위해서 행군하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이시다 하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하실까요? 그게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근데 그 백성은 어떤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 언약을 지키는 자들이죠. 언약을 지키는 자. 그리고 그 언약에 자기 인생을 거는 자들이죠. 그, 그 언약과 함께 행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어떤 자들이 가나안에 들어간다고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주셨다 하는 것을 믿는 자는 다 이스라엘이 됩니다. 라합도 기브온도 하나님의 백성. 근데 그, 그것을 거절하는 아간은 또 다른 족속들은 다 멸망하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 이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가나안 땅을 주셨다. 근데 그 땅을 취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출애굽기 십오 장 삼 절에 여호와는 용사시니 그분이 영원한 이름이다. 그래서 자기 백성을 위해서 싸워주시는 용사이신 그 하나님을 믿을 때 그 땅을 차지하고 그 백성들이 되어진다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일 절에 보면 그때라고 시작하죠. 그때. 그리고 팔 절에도 그때. 이제 이런 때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이 그래서 여리고를 물리치고 아이성을 물리치고, 그런데 이제 기브온 족속이 이 이스라엘의 가나안 땅의 남부 연합의 아주 큰 도시였고 큰 사람들인데 그들이 연합을 깨고 돌아왔을 때 다섯 개의 아모리 족속들이 어떡합니까? 이 배신자들을 자기들 안에서 제거하지 않으면 또 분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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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일어나니까 빨리 이거는 초장에 해결해야겠다 싶어서 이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덱이 연합군을 거느려서 이제 기브온을 치기 위해서 올라오는 그때에, 그때 이제 기브온이 도움을 구하죠. 여러분 성경을 보면 이 아모리 족속 예루살렘 왕이었던 아도니세덱이 어떻게 했느냐, 그때에 이 절에 보면 그들의 상태가 나옵니다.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크게 두려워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두려움이 두려움이 부닥치는 거예요. 팔 절에 보면 그때에 하면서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뭐 하지 말라라고요? 두려워하지 말라. 자, 두려움과 두려움이 붙는 것이죠. 두려움과 두려움이 붙습니다. 연합군도 두려워하고 크게 두려워하고, 그래서 여호수아도 기브온도 두려워하죠. 연합군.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두려움이 있지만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이 땅을 줬다. 그들을 크게 도륙할 것이다. 이 두려움이 있을 때 어떻게 하는 겁니까? 여러분 사 절에 보면 이 연합군은 어떻게 한다고 되어 있습니까? 내게로 올라와 어떻게 해달라고요? 나를 도우라. 이게 도움이 필요하다. 연합군을 이렇게 형성을 하죠. 그죠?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들에게는 예, 이렇게 말하죠. 육 절에 보면 기브온 족속들이 말하고 있죠. 기브온 족속들은 어떻게 말합니까? 기브온 사람들의 길가 진영에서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오. 도와달라는 거죠. 다 도움을 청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연합군도 도와달라, 연합군 하자. 근데 두려움을 갖고 있는 이스라엘이나 기브온 족속이 제일 두렵죠. 그죠? 그래서 그런데 당신의 종들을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라 라고 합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이 모든 상황 속에서 누가 도와주신다고요? 아, 여호와께서 도와주신다. 그게 무엇입니까? 에, 십 절에 보고 십사 절에 보니까 있습니다. 십 절에 보니까 누가 이 전쟁을 이기게 하십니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됐습니다. 십사 절에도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습니다. 자기 백성을 위해서 싸워주시는, 대신 싸워주시는 은혜, 이것이 어, 우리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우박을 하고 태양과 달을 멈추게 하셔서 이 백성들을 지키기 위해서 대신 싸워주신다. 이게 내가 싸워야 될 싸움인데 내가 잘못해서 일어난 싸움인데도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위해서 싸워주시죠.
내 원수 갚는 것도 내가 갚지 않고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다. 그래서 내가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싸워주신다는 거예요. 이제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우리가 두려움이 있는데 도움이 필요한데 이 여호수아는 어떻게 했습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나아갔죠. 그래서 태양과 달을 멈춰 달라고, 이 적들을 물리쳐 달라고 이 얘기했죠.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십삼 절 십사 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적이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었다라고 말하죠. 하나님은 이 전쟁을 어떻게 이루시느냐? 언약 가운데 이루시죠. 그리고 자기의 이름을 걸고 맹세했던 것, 자기 백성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적들로부터 구하기 위해서, 구원자가 되시기 위하여서 대신 싸워주시는데 천지를 다 이용해서 싸우시죠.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또 보십시오. 왜 그럴까요? 우리는 이것을 믿는 거죠. 하나님이 이 언약을 하셨는데 언약 가운데 기브온이 돌아오고 기브온이를 없애려고 하는 연합군들을 하나님께서 싸워주시는데 그, 그것의 핵심은 뭐냐면 그들이 언약을 말씀을 붙잡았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을 붙잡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언약을 쉽게 깨죠. 언약을 지킬 힘이 없죠. 그렇죠? 누군가와 약속을 합니다. 모월, 모월, 모일, 몇 시에 모이자라고 했는데 약속을 지킬 수가 없어요. 비가 왔다. 어, 깜, 깜빡했다. 먼저 앞선 약속이 있었는데, 급한 일이 있었는데 천지, 천지지변이 일어나면 그 약속 지키를 못 가는 거예요. 온갖 방법, 택시를 타고 뭔가 방법을 해도 안 돼. 그렇죠? 근데 하나님은 미국 사람과 약속을 해도 그 약속을 지키죠. 그 지킬 수 있는 게 뭡니까? 그게 약속을 지키는 권능이 있는 거죠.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죠. 그러니까 그 언약에 신실하다는 거죠. 우리는 그 약속을 지킬 만한 능력이 없어요. 약속도 잘 안 하고 약속을 해도 지킬 만한 능력이 없는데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는 권능이 있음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죠. 하나님께서 천지를 움직여서라도 멈춰서라도 하나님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구원하겠다고 했던 약속, 맺었던 약속은 하나님은 반드시 지킨다는 거예요. 우리는 천재지변이 일어나면 당연히 못 지킨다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천지가 바뀌어도 하나님이 천지를 걸고 약속을 하죠. 천지가 변해도 나의 약속은 변하지 않는다.
주시겠다고 하시면 반드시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 이겁니다. 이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이것을 위해서 뭐 했다는 겁니까? 기도했다는 거죠. 하나님, 태양을 멈춰 주십시오. 달을 멈춰 주십시오. 이 사람의 목소리를 하나님이 딱 들으셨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응답이 되었어요. 그 뜻이 뭐죠? 하나님의 마음하고 여호수아의 마음이 딱 맞았다는 거예요. 이 일을 이룰 수 있는 것은 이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감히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여호수아에게는 야, 이 상황에서는 하나님이 이 태양을 멈추셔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과 여호수아의 마음이 딱 맞았어요. 내 품은 뜻이 아버지의 뜻과 딱 맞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이 예수님의 뜻이 맞아서 십자가를 지는 것처럼. 그게 응답이죠. 뜻이 맞아서. 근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여호수아는 선을 넘은 사람이에요. 상식을 뛰어넘는 사람이죠. 환경을 뛰어넘고 자기의 감정을 뛰어넘죠. 이 상황은, 평범한 시간은 이렇게 하면 도무지 이걸 할 수 없는데, 아하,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선을 넘는 하나님의 뜻이 들어온 거죠. 아, 이 수많은 사람이 있는데 단 한 사람이 이렇게 기도하죠. 이 상황에서는 하나님이 이것을 하시, 해주셔야 된다고 그 목소리를 바라죠. 수많은 사람이 있는 가운데서도 혼자 여호수아가 목소리를 내서 하나님께 뜻을 구하죠. 완전 상식을 뛰어넘는, 선을 뛰어넘는 사람이죠. 하나님과의 뜻이 맞아떨어집니다. 여러분, 사람의 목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이게 훈련된 거죠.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 있었던 것처럼 청년 여호수아가 모세가 떠난 자리에서도 그 회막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얼굴 구하고 하나님과의 친밀함, 그죠? 이게 십사 절에 나오고 있는데 공교롭게도 구 장 십사 절에 보면, 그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이 맹세를 하죠. 이 구 장 십사 절과 십 장 십사 절에서 이제는 여호수아가 사람의 목소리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갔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대신 싸워주셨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으시고 대신 싸워주십니다. 이 우리의 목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싸워주신다. 근데 무엇 때문에 싸워주십니까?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요? 무엇 때문에? 언약 때문에. 그리고 한 영혼을 구원하기 때문에, 한 족속을 구원하기 때문에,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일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쓰신다. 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기 때문에 그 영혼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쓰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에 잘 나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들이 무엇이냐, 이것입니다. 사람의 목소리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여러분 시편 오십이 편 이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이 허락지 아니하신다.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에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이 말은, 맡기라는 말은 이 말입니다. 자, 따라합시다. 던지라. 따라합시다. 던지라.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하나님께 이거 던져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 내가 갖고 있고 내 손에 붙들고 있는데 이 문제 있는데 이 문제를 하나님께 맡긴다는 말은 내 손에서 떠나서 이제 하나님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께 던진다는 거예요. 기도가 뭐냐면 이 새벽에 나와서 뭐 하냐면 던지는 시간이에요. 하나님, 내 남편도 하나님께 뭐 한다고요? 던집니다. 내 자식도 던집니다. 이 문제도 던집니다. 하나님께 던져버립니다. 내 손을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 내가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던져버리는 거예요. 새벽에 나와서 하는 게 뭐 한다고요? 던지는 거예요. 아니, 이 문제도 던져버리고 이것도 던져. 내가 꼭 붙들고 있으면 이거 이거 이게 아니라 내가 더 이상 이 문제를 갖고 있지 않고 이거는 이제 하나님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하십시오. 하나님께 그냥 던져버리는 거예요. 내 자식 다 던져버리고 이 문제 오늘 하루도 다 던지. 여러분, 절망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영적 전쟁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구하면 하나님 능력을 주십니다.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주님과 함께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오늘 마음껏 던지고 가십시오. 아멘. 막 던져버리십시오. 내가 붙들지 말고 하나님께 쫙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기도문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많이 얻고 가십시오. 하나님께 던져버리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주님을 높여드리면서 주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시고 일용할 양식도 주시고 영광과 능력과 그